영희 엄마는 <laughs> 촬영하실 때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 호흡도 되게 잘 맞춰주셔가지고 편하게 촬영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뒤틀린 집 감독 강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뒤틀린 집 음악 감독을 맡게 된 윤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뒤틀린 집에서 명혜 역을 맡았던 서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희우 역을 맡은 김보민입니다.
네. 저도 윤상 감독님이랑 똑같은 <laughs> 이유에서 감독님의 영화 기도하는 남자를 보고서 아, 이 감독님 너무 좋다. 한번 만나고 싶다. 그리고 또 시나리오를 보고서 아, 그래. 나의 착함도 좀 던져버릴까? <laughs> 명혜처럼 어떻게 하면 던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같이 하고 싶다. 이 영화 재밌겠다라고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
무섭진 않았고 오히려 더 즐거웠던 촬영장이었던 것 같아요.
악몽. <laughs> 네, 악몽을 꾸거나 하지는 않았는지.
괜찮았어요.
현재 살고 있는 삶이 엄마이기 때문에 무언가에 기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 안에서 제가 느끼는 감정들을 그냥 영화 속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아팠을 때는 완벽해지고 싶은, 완벽하게 만들고 싶은 가정이 조금 어긋났을 때 이제 놔버리게 되는, 그래서 저에게 집중하다 보니까 마음과 정신이 조금 아프게 돼서 오히려 자기 감정에 솔직해진 그런 점은 되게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엄마에게 짜증냈던 감정들, 그때는 저만 생각할 수 있었던 최고의 정점인 아침밥을 먹을 때, 아침밥을 먹으라고 할 때 엄마에게 했던 그 짜증? 그런 느낌으로 <laughs> 연기를 했던 것 같고요. <laughs> 지금은 저만 생각할 수 없는 삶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뀐 명예는 한편으로 제일 솔직할 수 있었던, 그래서 연기할 때 제일 통쾌했던, 제일 시원했던, 하지만 연기가 끝나고 나서 제일 마음이 아팠던 건, 제일 솔직하고 싶었던 건 보민이를 한번 정확하게 안는 장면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게 제일 연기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장면이었던 것 힘들었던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감정들은 일상과 모든 경험할 수 있었던 감정들인데 그 감정을 감추는 건 보민이에 대한 사랑이 조금 표현할 수 없었던 게 제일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냥 같은 배우라고 생각이 들게 연기 자기 몫을 굉장히 잘하고 저보다도 준비를 철저히 해오는 정말 프로다운 배우였어요. 그 모습에 정신 차려야지라는 <laughs> 생각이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부럽네요.
네, 김보민 배우도 서영희 배우와 함께 작업하시는 게 어떠셨는지.
영희 엄마는 촬영하실 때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 호흡도 되게 잘 맞춰주셔서 주셔가지고 편하게 촬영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답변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일단 이 영화 제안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딴 일이 없었고요, 일단. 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제안을 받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완성된 소설을 본 건 아니고요. 원작 트리트먼트를 받았는데 그 안에서 이제 제가 재밌는 요소들을 좀 찾을 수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장르 안에서 제가 평소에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장르 영화 안에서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네. 원작은 지금 영화랑은 좀 그 분위기가 많이 다르고요. 그러니까 톤 앤 매너가 아예 다른 테마나 이런 이야기가 더 많았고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처음 받아들였을 때 이 가족 안에서 영화가 시작되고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바꿔도 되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 원작에는 그 김구주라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뒷부분에 희우랑 그 김구주가 이 문제를 해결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얘기해도 되나? 어쨌든 출간됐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가족 안에서 이야기가 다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일종의 약간 페이크로 이제 인간 <laughs> 맥거핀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계속 왜 다시 안 나오냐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박혁권 배우가 매우 바쁘셨어요, 그때.
예, 질문 감사드립니다. 이게 이제 조금 사연이 긴데요. 제가 최대한 축약해서 좀 말씀을 이제 이 기회가 아니면 또 드릴 기회가 없어서, 처음에 저는 이제 강동헌 감독님의 기도하는 남자라는 작품을 정말 우연히 보고서 사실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끌리듯이 저분한테 한번 연락을 드려서 식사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기도하는 남자가 저한테 준 어떤 여운이, 제가 이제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했지만 왠지 이렇게 저한테 말을 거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 한 달 뒤 정도 제가 그걸 보고 연락을 우연히 드렸는데, 그 자리에서 저는 그래서 이제 보통 영화가 하나가 만들어지려면 막 몇 년씩도 걸리고, 그래서 전 조심스럽게 혹시 감독님 차기작을 하시면 저와 함께 작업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려고 만났는데 그 자리에 영화 프로듀서분이 같이 나와주셨는데 지금 바로 크랭크인 되는 <laughs> 영화가 있는데 그게 뒤틀린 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마음의 준비도 없이 그냥 감독님하고 기도하는 남자 이야기를 좀 하면서 이제 저의 얘기도 좀 드리고 하려고 그랬는데 더 대뜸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지금 기자님께서 여쭤보신 이제 공포 영화라든지 이런 장르를 제가 선택할 권한도 없었고요. 그냥 감독님이 하는 거면 무조건 저는 할 마음을 <laughs> 먹었었기 때문에, 그만큼 기도하는 남자에서 어떤 믿음 같은 게 생겼기 때문에. 근데 또 그 작품이 기도하는 남자는 독립영화였지만 또 주연을 말씀하시는데 서영희 배우가 출연하신다 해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연락 달라고 해서 그렇게 일이 시작됐고요. 이제 사운드적인 면은 아무래도 이제 공포물이다 보니까 장르적 특성이 있어서 저거 너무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영화 제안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더 테러 라이브 같은 정말 아주 사운드가 훌륭한 작품의 영화 음악을 맡았던 캐스커 이준호 음악 감독에게 이제 급하게 전화를 해서 너 지금 여유가 되느냐, 그래서 공동으로 그렇게 음악을 맡게 돼서 굉장히 그런 어떤 사운드적인 요소는 캐스커 이준호 씨하고 굉장히 머리를 맞대서 그렇게 사운드 디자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특별히 듣고 싶은 음악적인 평보다는, 그러니까 음악, 저도 이제 영화가 처음 영화이기 때문에 그 스토리를 최대한 방해하지 않고 정말 필요할 때 제 역할을 했었나, 오늘 시사를 하면서도 이제 계속 그 고민을 하면서 봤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함께 감상해 주신 분들께서도 이제 최근 트렌드가 너무 음악이 영화보다 기억에 남으면 그걸 좀 이제 올드 스쿨 옛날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최소한 영화 뒤에 숨고 싶었고요. 근데 한 가지 포인트는 이제 서영희 배우님과 또 김보민 배우 이 두 분의 결국엔 잘 해보자고 시작된 이야기가 너무 잔혹하게 끝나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감정선만큼은 그 마지막 부분에 피아노 곡으로 아무리 공포 영화지만 좀 그런 서글픔 같은 걸 좀 표현해보고 싶었고, 좀 불필요한 얘기지만 이게 아무래도 19금 공포 영화였으면 조금 더 잔혹하고 <laughs> 그게 오히려 어쩌면 제 취향이었을 수도 있을 텐데, 이제 이게 15세이면서도 공포. 근데 오늘도 다시 느낀 거는, 그러니까 강동헌 감독님 버전의 이 뒤틀린 집은 지금 현재 우리가 그 멀쩡한 척하고 살고 있는 많은 부모들의 이야기에서 조금 더 현미경을 들여다서 좀 그런 안 보이는 내면 같은 걸 보여주시려고 한 부분이 그게 포인트가 아닐까. 그래서 저도 음악적으로 그냥 그런 부분에 방해가 되지 않고 적정한 감정을 보시는 분들이 느낄 수 있게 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가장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영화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번 영화는 너무 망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딴 게 아니라 저기 맨 뒤쪽에 저희 이제 보민 배우 말고도 아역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영화를 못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간담회 저 뒤에 왔는데 아역들에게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부모님에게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윤상 음악 감독님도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감독님, 그 영화 잘 마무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축하드리고요. 이게 공포 영화라고 광고, 홍보 이렇게 되고 있지만 사실 다 오늘 이제 보셨듯이 공포라는 어떤 형태를 빌어온 약간 잔혹극이 아닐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보고 킬링 타임 뭐 이런 얘기로 와, 그 영화 진짜 무서웠어 이런 얘기보다는 조금 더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그런 영화로서 좀 많은 분들에게 기억될 수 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영희 배우님.
네, 앞서 좋은 말들 많이 말씀이 많이 해주셔서 저도 똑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잘 될 수 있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보민 배우도 마지막으로 끝인사 해주세요.
올 여름이 굉장히 덥다는데 저희 영화를 보시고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 네. 순서는 정면, 좌측, 우측 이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앞쪽에 있어서 밑으로 살짝 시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정면. 그다음에 좌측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관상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요. 네, 김보민 배우 단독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먼저 봐주세요. 네, 우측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좌측도 한번 봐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영희 배우님 올라오셔서 같이 모녀 투샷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속에서 마음껏 안아보지 못하셨다고 아쉬움을 말씀하셨는데, 네, 예쁘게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좌측도, 네, 좌측으로 방향을 돌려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정면도 봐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감독님 같이 모시겠습니다. 네, 보민 양이 가운데로. 네, 자, 가운데 봐주시겠어요? 카메라가 약간 아래쪽에 있어서 예, 시선을 아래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왼쪽으로 봐주세요.
네, 윤상 감독님은 <laughs> 지금 급한 일정으로 자리를 비우셔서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샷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7월 13일에 개봉할 뒤틀린 집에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